자, 사십이 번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요 문제 한번 보도록 합니다. 요 문제 가는 거기 때문에. 자, 윗글을 참고할 때 보기, 그럼 보기는 조건이니까 잘 보세요. 보기, 명제, 모든 학생은 연필을 쓴다와 어떤 학생도 연필을 쓰지 않는다는 반대관계라고 했어요. 그러면 요게 눈에 들어와야 되는 거야. 반대관계. 아, 이 지금 보기에는 모순 관계를 말한 게 아니고 반대관계를 말한 거구나. 그러면 살짝 여기에 모든 학생은 연필을 쓴다. 그럼 이건 P이고요. 그 다음에 어떤 학생도 학생도 연필을 쓰지 않는다는 반대 관계이기 때문에 not P라고 안 된다는 거. 이것도 역시 Q라고 해야 된다는 거지. 이렇게. 이거는 결코 not P가 아니라는 거지. 그러니까 둘은 모순 관계가 아니고 반대관계가 뭔데요? 반대관계가 뭔지는 뒤에 설명할 것이고, 어쨌든 중요한 건 윗글과 관련된 거기 때문에 뭐야? 이거는 not P가 아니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지. 지문이 핵심이야. 이 말은 두 명제 다 참인 것은 가능하지 않지만 둘 중 하나만 참이거나 둘 다 거짓인 것은 가능하다. 우리가 반대관계란 건 뭐냐면 둘 다, 아, 둘 중에 하나가 참이거나 둘 중 하나는 참, 둘 모두 거짓인 것이 가능하다는 조건을 줬단 말이야. 둘 다 모두 거짓, 모두 거짓 이거나 둘 중 하나는 참이라고 줬어요. 그럼 이걸 가지고 이것과 이제 윗글에 관한 내용, 그 중에서도 윗글, 보기를 봤을 때 윗글이 어디에 관련된 건가? 바로 요거와 관련된 거였거든요. 가능세계와 관련된 거. 자, 그러면 볼게요. 일 번 가능세계의 완결성과 독립성에 따르면, 그러면 조건을 줬어. 완결성과 독립성을 따르래. 따르면 모든 학생이 연필을 쓰는 가능세계가 존재한다는 것과 어떤 학생도 연필을 쓰지 않는 가능세계가 존재, 존재한다는 것 중 하나는 반드시 참이고 라고 됐어요. 그러면 이 문제가 어렵다고 느껴진 건 이거냐면 이거에 따르면이야. 그러면 이 완결성이라는 것은 이 두 문장이 P와 not P의 관계에 있을 때 둘 중에 하나는 참이어야 된다고 그랬어. 그런데 보기는 얘네 둘이 P와 not P 관계가 아니라고 했기 때문에 이 설명을 할 수가 없는 거라는 거지. 여기에 틀렸다는 거지.
다시 한번 완결성 와봐. 완결성은 P이거나 not P 둘 중에 하나지. 근데 여기는 P이거나 not P가 아니야. P와 Q의 관계야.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여기에 적용할 수가 없어. 둘 중에 하나라고. 됐지? 그중 한 세계의 시간과 공간이 다른 세계로 이어질 수 없겠군. 이거는 맞아. 이건 독립성이니까. 다른 세계니까. 이 번 가능 세계의 포괄성과 독립성에 따르면, 그럼 여기를 또 기준으로 해. 따르면이니까 이거 포괄성하고 독립성 이 두 가지 물었단 말이야. 어떤 학생도 연필을 쓰지 않는다가 성립하면서, 일단 성립해. 둘 중에 하나가 참, 둘 중 하나가 참이라면 이걸 성립해. 성립하면서 포괄성. 그 세계에 속한 한 명의 학생이, 그 세계에 속한 한 명의 학생이 연필을 쓰는 가능 세계들이 존재하고, 그럼 이 말은 어떤 학생도 연필을 쓰지 않는다라고 하는, 자, 우리 P라고 하자. P 세계가 있어. 그 세계 안에 어, 한 명의 학생이 연필을 쓴다. 한 명이 연필을 써. 이건 P는 어떤 학생도 연필을 쓰지 않는 세계 안에 한 명의 학생이 연필을 쓴다? 그럼 이건 말이 성립이 안 되는 거지, 자체가. 오케이? 이거는 불가능한 세계겠지. 그럼 이거는 포괄성이 아니고 일관성. 이건 가능하지 않은 세계라고 말을 해야 되는 거고, 그 세계들의 시간과 공간은 서로 단절되어 있겠군. 이것도 만약에 이 하나의 큰 세계 안에 이 세계가 있을 때는 서로 다른, 성립한다면 이 둘은 서로 다른 가능 세계이기 때문에 시간과 공간은 독립성이 있어야 되는데, 이 세계 속에 또 얘가 있다 그랬단 말이야. 이 세계도 가능해, 이 세계도 가능해 라고 한다면 둘 세계는 시간과 공간이 독립, 이렇게 말할 수 있어. 근데 요번에 이 선택지는 P 이게 있고 그 안에 이게 있대. 그럼 이거는 큰 틀의 하나의 세계라고만 봐야 되는 거야. 그런데 어쨌든 말이 안 돼. 여기에 어떤 학생도 연필을 쓰지 않는다가 성립하면서 동시에 한 명의 연필을 쓴다. 말이 안 되는 거지. 모든 학생이 연필을 쓴다. 이것도 안 되고. 그래서 어쨌든 이거는 불가능한 세계, 존재하지 않는 세계지. 그래서 포괄성이 아니고 일관성으로 가야 되는 거고. 세 번째, 자, 이제 삼 번이 답이니 아니니까지 오락락했는데 이건 답이 될 수가 없어. 가능 세계의 완결성에 따르면, 이제 완결성, 완결성에 따르면 어느 세계에서든 어떤 학생은 연필을 쓴다와 어떤 학생은 연필을 쓰지 않는다 중 하나는 반드시 참 똑같아. 완결성이라면 여기 어떤 학생은 연필을 쓴다와 어떤 학생은 연필을 쓰지 않는다라는 게 P와 not P의 관계일 때 하나가 반드시 참이어야 되는데 얘는 P와 not P 관계가 아니라는 거지. 어떤 학생은 연필을 쓴다와 어떤 학생은 연필을 쓰지 않는다. 이거는 P와 not P 관계가 아니야. 이거는 어떤 학생도 이렇게 바꿔야 돼. 어떤 학생도 연필을 쓰지 않는다. 어떤 학생은 연필을 써. 그러니까 열, 반에 열 명 있는데 개똥이는 연필을 써. 이 가능한 세계야. 그런데 어떤 학생은 연필을 쓰지 않아. 말똥이는 연필, 연필을 안 쓰고 어, 이거는 볼펜을 써. 이게 가능한 세계거든. 그러니까 얘네는 P와 not P의 세계가 아닌 거지. 어떤 학생은 연필을 쓴다는데 어떤 학생도 연필을 쓰지 않는다고 하면은 개똥이는 연필을 쓰는데 그 반의 모든 애들이 연필을 쓰지 않는다 하면 서로 맞지가 않거든. 이럴 경우, 이럴 경우에만 P와 not P라서 둘 중에 하나가 되는 거고, 이거는 다시 한번 조건이 완결성이라면 P, not P라는 관계 속에 있어야 되는데 얘를 만약에 P라고 친다면 얘는 not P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런 말을 쓸 수가 없으니까 삼 번이 답이 될 수가 없어요. 이런 거를 가지고 답이니 아니니 오락가락 할 이유도 없었던 문제입니다. 이런 것들. 사 번 가능세계의 포괄성에 따르면, 자, 가능세계의 포괄성이란 가능세계는 가능한 것이 그게 가능하다면 다 가능세계인 거야. 그러면 모든 학생은 연필을 쓴다가 참이거나 포괄성에 따르면 어떤 학생도 연필을 쓰지 않는다가 참인 가능세계들이 있겠군. 왜 이게 되냐면 포괄성이라면 가능하다면 가능해. 어, 학생들이 연-, 모든 학생이 연필을 쓸 수도 있고 어떤 학생도 연필을 쓰지 않을 수도 있어. 근데 뭐뭐거나, 그럼 아까 여기에 보기의 조건을 봤더니 이 둘은 반대 관계인데 뭐라고 했냐면 둘 중 하나는 참, 둘 모두 거짓. 둘 중에 하나는 참. 그러면 이게 참이거나 둘 중에 하나, 어떤 학생도 연필 쓰지 않는다가 참인 가능세가 있겠군 이라고 했거든. 보기의 조건을 맞췄고 포괄성이라는 건 가능하다면 가능해. 이 세계도 저 세계도. 답이 사 번이 되는 거지. 오 번 가능세계의 일관성에 따르면, 일관성이라는 건 여기 그대로 가능하지 않은 건 가능하지 않다야. 학생 중 절반은 연필을 쓰고 절반은 연필을 쓰지 않는 가능세계가 존재하겠군. 이렇게 하면 안 되지. 일관성이라면 학생 중 절반이 연필을 쓰지 않는 세계는 가능한 세계가 어, 이런 가능, 존재 가능한 세계는 없다라고 말해야 되는 거지. 일관성이라면. 그래서 이거는 아예 틀렸고, 정답은 우리가 사 번. 윗글과 윗글의 조건이라는 포괄성과 보기의 조건을 결합한 그 타당한 사 번이 답이 되는 거지. 어렵지 않았죠?